다툼으로 인해 헤어진 경우 상대가 헤어지면서 지쳤다, 지긋지긋하다, 이제 싸울 힘도 없다 같은 말을 했다면 오늘 영상을 집중해주세요. 오늘 말씀드리는 딱 한 가지 방법으로 상대의 마음이 변할지도 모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재회스피치의 차승일입니다. 오늘은 반복되는 갈등으로 인해 헤어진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영상일 것 같고, 그렇지 않더라도 상대에게 사과를 했는데 상대가 받아주지 않는 상황이라거나 사과를 하려고 마음먹고 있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연애라는 게 서로 다른 두 사람이 만나 하나의 사랑을 키워가는 과정이기에 서로 다른 점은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서로 절충안을 마련해 각자 양보하면 좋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 알고 있는 것을 행하는 것은 말처럼 쉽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차이는 다툼을 만들고 다툼은 이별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같은 이유로 반복해서 싸우다 한쪽이 지쳐 이별을 통보하는 경우 상대는 지쳤다, 지긋지긋하다, 싸울 힘도 없다 등의 말을 하기도 하며 상대는 아마 사람 안 변한다는 고정관념을 무의식적으로라도 떠올렸을 겁니다. 이 상황에서 재회를 원하는 사람들의 공통된 실수는 전과 같은 방식으로 상대의 마음을 돌리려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술자리를 좋아하고 상대는 너무 잦은 술자리나 늦은 시간까지의 술자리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연애를 하며 이 부분 때문에 갈등이 있었다면 아마 둘 사이에는 서로 절충안이 있었을 겁니다. 가령 늦어도 12시까지는 들어가겠다든지 일주일에 1회로 약속을 줄이겠다든지. 그런데 이런 약속이 여러 차례 지켜지지 않고 상대가 몇 번의 기회를 줬음에도 반복해서 약속을 어기는 나의 모습에 결국 이별까지 통보를 받았다고 했을 때 이 상황에서 상대는 나에게 신뢰가 있을 리가 만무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전처럼 이제 진짜 술을 줄이겠다, 혹은 다시는 안 먹겠다, 기회를 달라와 같은 말은 상대에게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겁니다. 신뢰를 잃어버린 내가 하는 약속은 상대에게 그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거짓말로밖에 들리지 않기 때문이죠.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섣불리 내뱉는 여러분의 말은 상대가 여러분에게 신뢰를 더 잃게 만드는 기폭제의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연애에서 정말 중요한 신뢰를 먼저 회복해야 하는데, 이 신뢰 형성을 위해서는 정말 조심스럽게 그리고 정성스럽게 접근해야 해요. 저는 그 방법이 단 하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 방법은 바로 진정성입니다. 여기까지 듣고 뻔한 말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데 이 진정성은 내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느끼게 해줘야 비로소 의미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진정성은 내가 느끼는 것보다 상대가 느끼게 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여러분이 상대에게 하는 말은 기회를 여러 차례 줬던 상대 입장에서는 거짓말 혹은 변명으로밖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상대에게 하는 말이나 문장에서 거짓말과 변명처럼 상대가 진정성이 없다고 생각할 만한 모든 요소를 배제시켜야 합니다. 그 방법을 설명드리기 전에 간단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만약 여러분이 이별 통보를 받았고 헤어짐의 이유가 반복되는 다툼이었고 다툼의 원인 제공자가 여러분이라고 가정했을 때 상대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 여러분이 가장 먼저 하셔야 할 일은 뭘까요? 이 질문에 바로 답을 하지 못한 분이라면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잘 기억해 주세요. 재회를 위해 상대방의 마음을 돌리는 건 최종 목표이고 우리는 먼저 과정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대부분 이별을 하신 분들은 재회라는 목표만 생각하고 접근하기에 재회 시도가 실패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목표를 위한 과정을 먼저 생각해 주시기를 바라며 그 과정의 시작이 바로 사과입니다. 그리고 이 사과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진정성입니다. 중요한 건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진정성 있는 사과는 내가 아닌 상대가 느끼기에 이 사람이 정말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하고 있구나 라고 느껴야 하는 거고요. 그런데 상담하다 보면 대부분의 내담자님이 나는 진정성 있는 사과를 했는데 상대가 받아주지 않는다고 말씀하는데 막상 제가 내담자님의 사과하셨던 카톡이나 내용들을 보면 사과가 아니라 사과를 가장한 요구 혹은 변명이 대부분입니다. 문장을 통해 예를 들어 볼게요. 이별의 원인을 A라는 사건으로 가정하고 진정성 있는 사과와 진정성 없는 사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느끼기에 어떤 문장이 진정성 있는지 판단해 보세요. 1번. A라는 원인을 제공해서 미안해. 그런데 사실은 A라는 원인은 B 때문이었어. 기회를 한 번 더 준다면 다시는 A라는 원인이 생기지 않도록 할게. 2번. A라는 원인을 제공해서 미안해. 기회를 여러 번 줬었는데 이렇게 되고 나서야 너의 심정을 알겠네. 너무 늦게 깨달아서 미안해. 여러분이 느끼기에 몇 번이 더 진정성이 느껴지시나요? 물론 두 문장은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극단적으로 만든 예시 문장이지만 우리는 일상생활에서조차 대부분 1번의 태도로 사과를 합니다. 그런데 1번 문장을 뜯어보면 A라는 원인은 B 때문이어서 이 부분은 변명, 기회를 한 번 더 준다면 이 부분은 요구. 그래서 이 사과 문장은 사실 사과를 가장한 변명과 요구의 문장입니다. 이런 점에서 상대 역시 이 사람은 변명과 재회를 위해 이런 말을 하는구나라고 무의식적으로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진정성 있는 사과는 어떻게 하냐? 딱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사과를 하실 때는 사과만 하시면 됩니다. 사과의 목적을 따로 두지 마시고 오로지 사과에만 집중하세요. 그게 바로 진정성 있는 사과의 올바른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정치인이 선거철이 다가오자 봉사활동을 하고 시장 방문을 하며 상인들과 악수하고 대화한다고 해서 그 정치인을 보고 정말 봉사 정신이 투철하고 국민과 소통을 잘하는 사람이구나 생각하는 사람은 몇 없을 겁니다. 의도가 뻔하니까요. 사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 자체에 집중하지 않고 변명이나 요구 등으로 사과를 포장한다면 사과의 의미는 퇴색되기 마련입니다. 사과는 재회라는 우리가 목표하는 지점으로의 출발점이지 절대 사과를 통해 재회를 쟁취하려 하면 안 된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정리하자면 반복되는 갈등으로 인해 이별한 경우 재회를 위해서는 진정성 있는 사과가 선행되어야 하며 진정성 있는 사과는 변명이나 요구가 아닌 사과 자체에 집중해야 한다는 걸 명심해 주세요.
오늘도 이 말씀을 드리며 영상 마칩니다. 재회도 연애와 마찬가지로 과정이 필요합니다. 썸에서부터 연애로 발전했던 것처럼 재회를 점이 아닌 선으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